예수님 앞에 나와서 즐겁게 말씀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쁨으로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참으로 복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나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을 싫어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면 좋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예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인데 예수님 앞으로 나오면 어떤 좋은 일이 있습니까? 첫째로 죄를 사함 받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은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몸이 불편한 사람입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가진 문제지요. 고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보다 더 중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속을 보셨습니다. 아마 죄 때문에 그 사람은 마음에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아, 그것이 마음의 고민을 넘어 몸에까지 이렇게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이런 형편을 아시고 병을 고치기 전에 먼저 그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과 같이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병자는 큰 위로와 평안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신성모독한다 생각했습니다. 속으로, 겉으로는 감히 뭐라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조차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어느 말이 쉽겠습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 둘 다 어렵겠죠? 일어나 걸어가라 그렇게 말하기도 어렵고 또 우리가 사람인데 다른 사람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굳이 경중을 따지자면 전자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후야는 즉 병 고치는 것은 구약에서 선지자들 중에도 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에게 쓰임받은 엘리야, 엘리사 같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는 즉 죄를 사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자가 더 어렵지요. 그러나 껍데기로 보면 표면적으로만 본다면 전자가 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후자는 열매가 따라야 하는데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병이 나을지어다 하면 병이 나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자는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모르는 사람은 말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 사람이 사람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을 뻔뻔스럽게 저렇게 하냐 이렇게 하면서 참람하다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병이 나는 것도 큰 일입니다. 그러나 죄를 사함받는 것은 더 크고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신 것은 당신이 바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시비를 겁니다. 죄 사함을 받았다 하니까 신성모독이다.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려 생각하면, 생각을 조금 돌리면 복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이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다 했으니까 아, 이분이 행동을 보면 진지하고 진실하고 거짓 없으신 분인데 어, 죄 사함 받으라 그랬으니까 이분이 하나님이신갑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는 생각 못하고 사람이 하나님처럼 그렇게 행동한다, 참람하다 그렇게 하신 거죠. 사람이 왜 죽고 병들고 아픕니까? 죄 때문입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말하면 죄 때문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빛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그 기쁨 가운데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최대 문제는 죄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죄를 사함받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어떤 좋은 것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인생 최대의 숙제요, 해결해야 할 과제인 것입니다. 이 문제를 세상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죄인인데 누구를 구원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오직 거룩하신 흠없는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고 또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흠도 없고 거룩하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에게 우리의 죄를 다 전가시켜서 짊어지워서 우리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본래를 말하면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 나오면 모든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 사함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 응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깨끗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 앞에 나오면 어떤 좋은 일이 있습니까? 병을 고침받습니다.
아멘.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이십오 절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전에는 환경에 매여 살았습니다. 병상에 얹혀가지고 거기에 가득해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네 자리를 들고 가지고 가라. 그러니까 이제 환경을 이제 자기가 개선하면서 자기가 누워있던 그 상을 들고 이렇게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사람은 중풍병에 걸렸던 사람입니다. 뇌출혈이나 뇌경색으로 인해서 신경이 파괴되어서 신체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혼자서 움직일 수 없고 옆에서 누가 도와줘야 합니다. 때로는 심한 고통을 수반하기도 합니다. 이 병에 대해서 우리는 일찍이 백부장이 말한 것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육 절에 보면은 백부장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오죽 아프면 눕겠습니까? 활동하려고 하지. 근데 워낙 아프니까 다 포기하고 누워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신분이 뭡니까? 하인 아닙니까? 부지런히 움직이고 시중들어야 할 하인이 누워있다는 것은 손쓸 수 없이 아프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중풍병이 아픈 병인데 친구들이, 이 사람의 친구들이 이 병자를 침상에 눕혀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운집한 군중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뚫고 갈 수가 없었어요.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줄로 달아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말은 일대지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병만 고쳐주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말하신 이유는 이십사 절 초반에 말한 바와 같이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이고, 또 잠시 후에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자 그 사람은 곧 일어나 그 누웠던 침상을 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질병에서 건져주시고 파멸에서 구속해 주시고 죽음의 고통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 즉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그 말에는 신성모독으로 생각했다는 말이 나오는데, 그 후에 예수님이 하신 행동, 즉 병자를 고치신 이 행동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했을 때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시비 걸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말로는 죄사함이 병고침보다 더 큰 문제라고 했지만은 실제 삶으로는 죄사함보다 병고침을 더 크게 여겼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 신앙생활 하는 교인들 중에도, 성도라기보다도 교인들 중에도 이런 것을 더 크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죄사함보다 병고침 받은 것을 크게 여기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우선 당면한 문제 해결받는데 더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는 않은지요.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병을 고쳐주시고 갈등을 해결해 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병이 나았으면은 그거를 통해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참된 의사가 되시고 치료자가 되시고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알고 믿고 따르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유치원 졸업했으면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가듯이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예수님을 추구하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무르면서 자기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것은 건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언제나 대기하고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우리의 소원을 안 이루어준다는 말도 아닙니다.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님이라는 말입니다. 병이 나았으면 그 병을 낫게 해주신 예수님을 추구해야 옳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게 질병 문제가 있었는데 그 질병 문제를 맡겨서 해결받았다면 이제는 인생 전체를 주님 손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진도가 나가야 됩니다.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갔다. 그 해결받았으면 이제 인생 전체를 그 가만 앉아가지고 나는 여기 있고 주님은 저 있고 이렇게 내가 맨날 문제만 톡 던지고 이거 한번 해결해 보이소. 저거 한번 해결해 보이소. 이것도 해결해 주이소. 이렇게 자기는 여기 딱 앉아있고 주님은 저 계시는데 자꾸 그 문제만 맡길 것이 아니라 이 질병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보고 이제는 모든 문제를 안고 내 자신이 주님 품에 박 안기고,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넘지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부를 주께 맡기면, 뜻이 틀린 가사는 뭡니까? 일부가 아니고 뭡니까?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병이 나았을 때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계속 병 나는 그 자체에만 관심이 있다면은 이것은 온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이런 것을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병을 한 번만 고쳐주고 그 다음부터는 안 고쳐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팔이 아플 때 기도하면 팔을 고쳐주시고, 배가 아플 때 기도하면 배도 낫게 해주시고, 두통이 있을 때 기도하면 머리도 낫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하나님을 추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고 했는데 병원이나 의사나 약은 이제 무슨 필요 있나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의사나 약을 통해서 우리를 낫게 하시기도 합니다. 병원에 가든지 약을 먹든지 언제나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것입니다. 근데 병만 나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더 죄를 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건강한 몸으로 아내를 사랑하고 일하고 이러면 좋은데, 전에는 누워있어가 골골 했는데 이제 나았다고 이제 아내를 때리면서 술 받아오라고 돈 빌려오라고 막 이래 하고 그렇게 하면은 건강한 몸으로 더 죄를 지으면 더 손해죠. 그래서 문제를 해결받았는데 예배 생활에서 더 멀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구해주세요, 구해주니까. 전에는 뭐 수요밤, 금요밤 나와가지고 주여, 주여 하다가 이제 좀 살만하니까 주일 오전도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주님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안 추구하고 다른 거 추구하면 그거 해결되면 또 기도 안 하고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병이 나는 것도 좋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와서 병 고침을 받으시고 문제 해결 받으시고 질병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또 내 인생의 풍랑도 잠잠게 하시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 앞에 나오면 어떤 좋은 일이 있습니까? 사랑을 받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죠. 중풍병자의 평소 삶의 모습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가 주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았겠습니까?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죠. 가족이니까 겉으로 힘들다는 표현은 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힘들다 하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또 불편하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약간 도와주는 것을 귀찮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하간 중풍병자의 삶은 환영받는 삶은 아니고 존중히 여김을 받는 그런 삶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그는 화제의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 요즘 같으면 저녁 아홉 시 뉴스에 헤드라인 뉴스로 나온 것과 같습니다. 무명의 중풍병자가 예수님 때문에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소외당하고 외면당하던 그를 따뜻한 사랑으로 대해 주셨습니다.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칭찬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아픔이나 갈등, 어려움, 문제 있을 때 사람한테 가면은 좋은 사람은 그래도 이렇게 조금 도와주고 들어주고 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억수로 좋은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래야 하는 건 아니고 <laughs> 그렇게 해주는 사람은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도 어려움이 있고 자기도 문제가 있고 인내의 한계가 큰 저수지처럼 물이 많이 담겨 있으면 좋은데 자기고 각박한 세상 살다가 다 물이 증발해가지고 거의 바닥에 가깝기 때문에 덜어줄 시간도 없고 힘도 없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빈 두레박은 딴 데 가면 위로받기 어렵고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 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도 만족할 뿐만 아니라 길 가던 나그네도 그거 와가지고 쉼을 얻고 위로를 얻고 그렇게 가는 사람이 되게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날씨도 덥고 가장의 짐, 사원의 짐, 회사원의 짐, 여러 가지 짐도 무겁고 그럴 때 다른 사람 저가 뭘 좀 해주겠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급한 거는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여러분은 주님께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그 십자가 그늘 아래에서 참된 쉼과 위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 익숙하지 않으면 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에는 뭐 전화하고 친구 만나고 쇼핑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뭐 그런 사람도 있다는데 그런 것보다는 성경을 펴서 말씀을 읽으시고 내게 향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그 우물에서 생수 푸는 것처럼 주님께서 큰 기쁨과 힘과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시고 사람이 사랑을 받으면 얼굴에 생기가 돕니다. 그리고 행동이 활기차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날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사랑받고 구원받고 은혜받고 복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내용이 시편 백삼 편 삼 절 오 절에 잘 요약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거기 보니까 그가 네 모든 죄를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기쁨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고 감사함으로 예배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예배뿐만 아니라 언제나 예배의 삶을 살아야 하겠죠. 다시 말하면 언제나 예수님 앞에 나오고, 아침에 큐티할 때도 마찬가지고 언제나 예수님 앞에 나오고 말씀 앞에 나오고 찬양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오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쁘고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